몽클레어 유래. 르네 라밀론이 천구백오십이 년에 창립한 프랑스의 산악용품 브랜드로 시작. 현재는 남성, 여성, 어린이용 패딩 파카 및 니트웨어, 슈즈 등을 제작 판매하고 현재는 전세계 대표적인 브랜드다. 브랜드 몽클레어 국적은 프랑스다. 설립자는 르네 라밀론이며
천구백오십이 년 창립했다. 유명 디자이너 앙드레 뱅상과 발리 등이 참여했고 등산가 리오넬 테라이가 참여했다.
몽클레어 최초의 퀼팅 다운 재킷 개발. 몽클레르는 정교하게 재단된 나일론 소재의 재킷에 거위털, 즉 다운을 채워 넣은 퀼팅 다운 재킷을 만들었다. 이는 세계 최초의 퀼팅 다운 재킷이었다.
몽클레르의 퀼팅 다운 재킷은 개발된 해인 천구백오십사 년에 케이투 산 정상을 정복하기 위해 떠난 이탈리아 탐험대에 제공되어 성공적인 등반을 도왔고
곧 뛰어난 보온력으로 산악인들 사이에서 인기를 모았다. 다음 해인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마칼루 산을 정복하기 위해 떠난 프랑스
탐험대가 몽클레르의 퀼팅 다운 재킷을 착용했다. 오늘날 보편적인 형태가 된 거위털을 채워넣은 패딩 파카류는 몽클레르가 그 시초라 할 수 있다. 몽클레어 의류는 처음에는 산악인을 위한 제품이었고
최초의 오리털 패딩의 시초라고 보면 됩니다. 세탁 나눔방은 몽클레어 유지분이 빠지지 않게 세탁하는 대한민국 유일한 세탁소입니다. 명품 세탁을 잘하는 곳 세탁나눔방, 전국 어디서나 천오백칠십칠 오천구백오십일.